어떻게 식성이 변하니?
맛집은 뭐가 달라도 달라. 어?
맛있는 소리가 이거 찾아. 아니야. 아니야. 이것도 아니야. 이 소리도 아니라고. 소리에 스팸이 없어. 도대체 진짜는 어디 있는 거야? 부대찌개를 좋아하시나 봐요.
네, 맛있는 부대찌개 찾아 안 가본 곳이 없는 이영자예요. 네.
저도 맛있는 부대찌개가 끓는 소리 찾아서 전국에 안 가본 곳이 없는 유지.
유지.
유지예요. 아버지가 지역 유지셔가지고.
너무 잘 어울리세요. <laughs> 유지. <laughs> 데려다줘서 고마워요.
별 말씀을요.
부대찌개 먹고 갈래요?
저 3개 먹어요.
<laughs> 전 4개 먹어요.
아.
<laughs> 좀 도와주세요.
여기 또. 와, 진짜. 와, 진짜 스팸에 한우 육수 찐하고 라면 사리 꼬들꼬들 파, 양파, 김치, 아사, 아사, baked beans까지 다 진짜네. 우와. 이거 어디서 사신 거예요?
홈플러스요. 아, 진짜 스팸이야.
와, 와, 진짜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네요, 영자 씨. <laughs> 어? 치즈가 들어있어요.
이건 스팸 치즈 부대찌개. 진짜 스팸 부대찌개가
진리란 뜻이죠.
어? 없어. 다 먹었나 봐요.
예?
누가 끓여도 진짜 맛있다. 진짜 스팸 부대찌개.
영자 씨, 우리 빨리 홈플러스로 가요.
온라인 마트로 주문할까요?
저 벌써 시동 걸었어요. 얼른요. 야, 진짜 스팸 부대찌개다.
와, 이런 것도 있어.
아니, 지금 우리 진짜 스팸 부대찌개 사러 왔잖아요. 어떻게 식성이 변하니?
배고파.
가지 마.
이거 놔.
안 돼.
부대찌개 놔.
아, 미안해. 하나만 주고 가.
놔.
아우 씨, 힘 되게 세. 씨. 얘가 막 간다.